자, 1182번 문제를 보면, 자, 그래프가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서 삼각형을 잡아서 이렇게 연결을 했어. 그러면 자, 내가 여기를 t라고 놓으면 이 함수가 x분의 1이라서 여기의 값은 t분의 1이고 얘가 이거라서 여기는 t분의 k가 될 거야. 그러면 y좌표가 t분의 1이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k값을, x값을 보게 되면 이렇게 나와서 x는 kt가 돼서 여기가 뭐가 되냐면 kt가 될 텐데, 그러면 자, 삼각형의 밑변을 보면 요거고 그 다음에 높이는 이렇게 될 거야. 그러면 여기서 이 t가 약분이 돼서 2분의 1 곱하기 k-1의 제곱이 되는데 이 넓이가 72래요. 그래서 k-1의 제곱은 144가 되니까 k-1은 12. 왜? k가 저렇게 됐기 때문에 1보다 커. 그러니까 k는 뭐가 되냐라고 하는 거냐면 13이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 수 있을 거야.